최근 중국이 대만을 겨냥한 대규모 군사훈련을 연이어 실시하며 긴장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훈련의 핵심은 단순한 무력 과시를 넘어 대만을 전면적으로 포위하고 봉쇄하는 실제 작전을 염두에 두었다는 데 있습니다. 중국군은 최신 구축함, 전투기, 폭격기를 동원해 대만을 동서남북 전방위에서 포위하는 방식으로 훈련을 진행했고, 특히 항공모함 산둥함을 동원한 실전적 상륙 침투 및 봉쇄 작전을 반복했습니다. 이 같은 군사훈련은 대만 유사시 미국을 비롯한 외부 세력의 개입을 차단하는 전략으로 분석됩니다. 중국의 군사 전문가들 역시 이번 훈련이 실전 대비 최종 점검이라는 점을 강조하며 대만을 무력 통일할 수 있다는 능력을 과시하고 나섰습니다. 결국 중국이 대만에 대한 군사적 포위와 압박 강도를 높일수록 미국과의 정면 충돌 위험 역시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군사훈련을 통해 중국이 실제 대만을 겨냥한 군사적 옵션을 구체화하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대만해협의 긴장감은 한층 더 고조될 전망입니다.